자, 여러분 안녕. 마인플렉스 입장기 잘 듣고 따라하는 거예요. 또 안 된다고 찡찡거리지 말고. 영어 어딨니? 아유, 노안이 와가지고. 아, English가 안 보여. 여기 English 여기 있네요. 자, 여기 봐요. 여기 옵션이라고 있어요. 왼쪽 아래에 OPTIONS예요. 이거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밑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Language LANGUAGE라고 적혀있는 걸 눌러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 엄청 내려요. 밑으로 엄청 엄청 내리다 보면 여기 일본어 있지? 여기 밑에 한국어 적혀있죠. 한국이라고. 그러면은 이거를 왼쪽으로 왼쪽 클릭해주세요. 그 다음에 완료 버튼을 이렇게 눌러줍니다. 나는 이거 엄청 커져서 안 돼요. 그럼 엔터를 눌러줘요. 엔터. 자, 우리 한글 나온다. 이제 영어 안 나온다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멀티플레이 보여요? 그래서 멀티플레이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어딜 들어갈 거냐? 이 밑에 요렇게 버튼들 보이죠? 여기서 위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서버 추가라고 요거 있어. 요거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 서버 이름, 서버 주소라고 적혀 있습니다. 서버 이름은 아무거나 다 적어도 돼. 여기 똥 이렇게 적어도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인플렉스라고 적어줄게요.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적어주고, 자, 서버 주소 이제 키보드를 영어 키로 바꾼 다음에 우리 M자 알지? 대문자 M자를 적어줘야 되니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M자를 눌러줘요. 그 다음에 I예요. I. 그 다음에 N. 그 다음 E. 여기까지 잘 따라왔어? Shift 누르고 M, I, 그 다음 N, 그 다음 E예요. 그 다음에 띄어쓰기 없이 그냥 바로 갈게요. P, L, E, X. 자, P, L, E, X까지 다 했겠지? 아, 저는 눌렀는데 계속 대문자가 나와요. 이런 친구들 있어. 나는 왜 자꾸 이렇게 대문자가 나와요? 그러면은 이 Shift 왼쪽 아래에서 두 번째 줄 보면 SHIFT라고 화살표 붙어있는 키가 있어. 그 바로 위에 보면 Caps Lock이라고 CAPS LOCK라고 적혀있는 게 있는데 그걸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이제 다시 소문자가 나와요. 그러면 Caps Lock 누르지 말고 Shift 누른 상태로 M, I, N, E, P, L, E, X 점까지 따라왔지. 그 다음에 마지막 세 개만 더 입력하면 돼. C, O, M. 이거 Shift 안 누르고 소문자로 C, O, M 눌러줘요. 그 다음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다른 거 다 냅두고 완료 버튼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마인플렉스 여기 뜨죠? 허, 야, 마인플렉스 이거 봐요. 지금 358명이 접속해 있어. 지금 우리 저녁이 외국 서버의 낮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렉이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왼 클릭 두 번 해주시면 서버 입장되고 있어요. 와, Mineplex 들어왔다. 야, 너는 왜 나를 던지고, 아이고, 저는 저게 노인 공격을, 아유, 아이고, 어머님들 아닙니다. 저희 방송은 마인크래프트 방송에서는 심의 규정을 굉장히 준수하고 있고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가끔 어머, 그 창에서 그렇게 욕을 하면 안 된단다, 아가야. 그래가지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까지. 안녕. <laughs> 안녕, 안녕. 뿅. <laughs>